오랜만에 레전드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챔피언이에요.
사랑의 불꽃은 타오르는 법이라고.
이사벨라는 워낙 유명하죠. 알프의 상위 호환, 고뎀 효과가 아주 좋은 영웅입니다. 그리고 또 상태 이상도 상당히 좋고 무엇보다도 이뻐. 각성기가 정말 기가 막히잖아. 자, 세팅은 이런 식으로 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장신구는 징벌의 축복을 사용하고 있고 보석 중에 하나를 최대 생명력으로 줬어요. 잠재는 이렇게 갔고요. 지금 펫을 잔나비를 쓰고 있는데 딜러로서 이사벨라를 사용할 때는 잔나비가 더 좋습니다. 생명력을 올려주니까. 상태 이상으로는 연지. 야, 강력하신 분이 나왔습니다. 진심연이 참 좋아. 응? 강력하죠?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파멸의 징조. 요새 AI도 엄청 좋잖아.
여신의
물론 오른쪽으로 나올 때만. 자, 손오공 각성기. 각성 손오공을 입혀줬죠? 코스튬. 이것도 뭐 있어?
여신의
자, 반격 들어오고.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차원의 굴레. 아, 이사벨라가 각성기를 써줘야 되는데.
여신의 명이란다. 내
어우, 캐치러브.
하늘이 이끌어
난 여기서 제이크가 나올 줄 몰랐다. 진짜 꿈에도 몰랐다. 자, 백도 들어오고.
따라잡을 수 없을
퐁퐁퐁.
감당할 수 있겠어?
하늘의 외침. 실명이 걸렸네. 야, 꿀인데. 자, 악마의 만찬 들어갑니다.
줄 테니.
이야, 이건 뭐 끝났네. 어? <laughs> 야, 후들겨 패볼까? 다 상태 이상 걸렸죠? 자, 기절까지.
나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자, 턴감 해주고. 야, 이거 상태 이상이 은근히 잘 들어가.
놓치지 않겠습니다.
아, 효공 좋고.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자, 2차전 들어갑니다. 라디우스가 각대를 켜졌기 때문에 방심할 수가 없어.
불러일으키지.
자, 잔나비 켜지고.
내
캐치러브. 또 실명 들어가니? 실명 걸렸네. <laughs> 아, 다행이다. 실명 걸리면 아시죠? 효공이 안 들어옵니다. 자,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줄 테니.
끝났어. 응? 아, 권능.
여신의 명이란다.
위험합니다. 야, 피통 차이 완전 나. 오케이, 우리의 바네사 고맙다. 응?
고작 이런 녀석에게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자, 부활의 망령. 이사벨라께 딱 나갔어야 되는데 눈치가 없어 얘가. 오우, 아리안 로드 끝났죠? 자, 얘만 어떻게 봉쇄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봤을 땐 이거 게임 끝났습니다. 왜냐? 실명이나 마비 분명히 걸려.
승천시켜 줄 테니까.
걸리겠지? 그렇지. 뭐 끝났지 뭐. 이거 어떻게 풀래?
불꽃의
<laughs> 제가 이거 확 넘기겠습니다.
자, 넌 취향이
이거는 질 수가 없어. 왜냐하면 라디우스 같은 경우는 각대랄이 딱 끝나면은 절대 우리를 뚫을 수가 없습니다. 자, 손오공 니꺼 스킬로 마지막으로 가자.
혼돈의 시간 속에 사랑의 불꽃은 타오르는 법이라고.
아, 우리가 사랑하는 방방전. 방방전이 정말 무섭죠? 자, 지금 로지 방덱인데 한번 붙어봅시다.
각오는 되었느냐?
알프가 워낙 좋잖아. 어?
제가 되어
고된 깡패야.
꿰뚫어라 불꽃의
자, 방방전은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몰라요. 끝까지 가봐야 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자, 향연 고맙고, 로지를 사용할 때는 제가 뭐 저렇게 스킬을 많이 쓸 필요가 없어.
꿰뚫어라.
턴감을 해주면 좋긴 하지만.
어디 보자.
자, 사랑의 매 상태 이상 안 걸릴 거예요.
아닌걸?
마비는 들어가네. 클레미스한테. 손짓 한번. 자, 파이 가라. 효공. 반격. 그렇지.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심판 들어오고.
지옥의 원령이여,
아, 나도 이거 먹을 수 있겠지? 장밋빛 로지? 내가 지금 루비를 한 6만 개, 7만 개 쓴 것 같은데 저거 얻으려고. 안 나옵니다. 이유가 뭐죠?
승천시켜 줄 테니까.
자, 아무튼. 아우, 잘한다 이사벨라.
내 마, 내 페로니에 화상을 입을 거야.
나도 너의 마음이야. 자, 캐치러브. 지금 후들겨 패고 있어요. 다 상태 이상 걸린 것 같은데?
빛의 여신을 따라 으로부터 그들을 것입니다.
야, 씨. 요 배신자. 65페이지 날라옵니다. 꼭 그래야만 했니? 로지야?
빛의 마법일세.
오우. 야, 아파. 자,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줄
알프 각성기 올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이런 녀석에게
자, 알프 각성기 들어옵니다. 단숨에 역전? 오. 자, 이사벨라 거 가야 돼. 로지 가지마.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아이, 얘가 눈치가 없어. 어? 배짱이야 뭐야. 자, 심판 들어옵니다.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에 칼날 속으로
저쪽은 기도 한 번 안 하는 것 같아.
꿰뚫어라 불꽃의 대상이여.
자, 이사벨라 가라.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줄 테니.
아, 화끈합니다. 하지만 끝난 게 아니야. 방방전은 끝까지 봐야 돼. 자, 이사벨라 다시 한번.
승천시켜 줄 테니.
호로로로로.
여신을 위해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진짜 컨셉 끝내준다. 지금 보셨죠? 생명력 교환이 쟤한테 가야 돼요. 클레미스.
어디 보자. 넌 좀 취향이 아닐걸?
여기서 생명력 교환이 뭐 로지나 아니면은 뭐 파이한테 가면은 좀 힘들어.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특히 파이. 파이 생존이 중요합니다.
꿰뚫어라 불꽃의 대상이여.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줄 테니.
잘한다.
놓치지
야, 상대방 알프 끈질긴데? 세게 들어오겠다. 이게 단숨에 역전돼요. 워낙 세가지고. 와, 역전됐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큰일 났다. 이거 질 수도 있겠어. 기도만 하지 마라, 로지. 어? 가능성 있다.
각오는 되었느냐?
자, 연주 들어오고.
모두 재가 되어라.
간다, 이사벨라.
꿰뚫어라 불꽃의 대상이여. 승천시켜 줄 테니.
그렇지. 흡입해. 야, 얘 끈질긴데? 여기서 파이 효공이 나가야 됩니다. 반격.
꿰뚫어라 불꽃의
다행, 이겼다. 이렇게 되면은 질 수가 없어. 응?
구할 수만 있다면
야, 가만히 있어, 클레미스. 어?
모든 걸 바쳐서라도.
여기서 지면은 진짜 조작이지. 조작.
멍청하긴 어딜 보는 거냐?
자, 소원까지.
반드시
시간이 끝났죠?
이 세상
아, 역시 방방전. 무섭습니다.
고작 이런 녀석이로군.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또 마덱이 나왔습니다. 마이를 쓰고 있죠? 엄청나게 강력하세요.
어딜 보는 거냐?
자, 한번 보자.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자, 차원의 굴레. 오른쪽으로 나오는 아리안 로드는 AI가 정말 좋아. 쟤만 스킬 써. <laughs>
명이란다.
자, 손오공, 방맹이, 재앙충.
여신의 명이란다.
어우, 효공 좋다.
파멸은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파멸의 징조.
여신의 명이란다. 내 테러에 화상을 입을 거야.
캐치러브. 실명 들어가니? 라디우스? Thank you. 라디우스 실명 됐죠?
고작 이런 녀석이 감당할 수 있겠어?
아니요, 감당 못합니다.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여신의
감당할 수 있겠냐니. 어? 저 이사벨라가 가야 되는데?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아, 진짜 컨셉인가?
여신의 명이란다.
자, 무한의 벼락. 하지만 실명 걸렸습니다. 위협적이지 않아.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줄 테니.
그렇지. 어? 라디우스 각대랄?
여신의
아직 안 터졌구나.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위험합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그렇지, 이사벨라.
승천시켜
야, 로지가 웬일로 각성기 안 썼대?
안 되나?
제가 가끔 이렇게 얌전해야 돼요, 로지가. 자, 상태상 다 걸렸죠? 아리안 로드도 걸리고. 자, 뭐 지팡이맨 스킬은 뭐 간지럽지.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쟨 각성기 써도 되는데. 자, 홍염의 돼지.
깃발이여!
각대랄 될 것 같은데, 라디우스가? 아, 각대랄.
이건 어떠신가요?
저 어떻게 하지? 엄청 세요. 저거 빨리 어떻게 못하면은 역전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오우, 쎄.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살리고 부활의 망령. 요번 게 엄청 세게 들어올 거야. 라디우스 거.
방법이
아, 고맙다. 쌍겨.
나와주세요.
얘는 우리 편인 것 같아. 어?
승리를 위하여!
자, 잔나비 켜지고 이사벨라 가라. 악마의 만찬.
줄 테니.
이야, 걸렸습니까? 걸렸네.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뭐 끝났지. 아, 끝난 건 아니지. 아리안 로드가 권능 터질 거 아니야? 터졌다. 씨. 입이 방정이야, 입이 방정.
또 다른
자, 파멸의 징조.
불러일으키지.
설마 여기까지 와서 역전 되겠어?
여신의 명이란다.
자, 심판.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
이걸로 로드는 끝납니다. 아리안 로드는 끝나고,
달려.
자, 라디우스. 오, 상태 이상 풀고. 라디우스가 엄청 셀 텐데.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와, 6만. 효공 한타당 6만. 천둥번개. 와, 딜이 엄청 셉니다. 84,000 한타당. 와, 야, 기도해, 기도.
빛의 여신을 따라
그래, 이럴 때 해도 돼. 야, 쟤 건들면 안 돼. 푸른 뇌우. 이거 역전당할 수도 있어요. 야, 딜이 진짜 엄청 셉니다. 자, 이사벨라 가자. 그렇지, 악마의 만찬. 이겼다.
줄 테니.
아, 마비 걸렸습니다. 어우, 질 뻔했어. 딜이 엄청 세죠, 진짜? 엄청납니다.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혼돈의
상당히 좋죠?
혼돈의 시간 속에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